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문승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중학교 일 학년이 된 이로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열일곱 살 이혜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열다섯 살 권은빈입니다.
<laughs>
아, 읽씹?
아,
일식당했을 때?
너는 어떻게 할 거야?
저는 좀 기다리다가 그, 안 보내면 뭔 사정이 있었냐고 보낼 겁니다.
음, 저는 약간 자존심이 상해서 깔끔하지 않게 일식당하면 좀 더 보낼 것 같아요.
음, 나도 좀 그대로 끝나는 게 싫어가지고 더 보낼 것 같아, 이거.
음,
나는 만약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은 약간 계속 걱정될 것 같아. 불안하고. 아, 이 사람이 왜 연락을 안 해지?
음, 그죠, 그죠.
그치, 뭔지 알지? 근데 또 만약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야.
음.
그러면은 그냥 나 신경이 안 쓰일 것 같아, 그거는.
아, 그죠. 관심이 없잖아요, 그건.
응, 그치.
근데 남자랑 여자랑 좀 일식당했을 때 다르지 않니?
맞아요. 저 남자한테 일식당하면 저 기분이 여자한테 일식당한 것보다 더 나빠요. 왜냐면 학교에서 마주쳤을 때 저 혼자 좀 다른 생각이 들거든요.
진짜?
왜 쟤가 나를 일식했지 하면서. <laughs> 아, 진짜 그래요.
아니, 근데 나는 좀 남자가 일식하면은 아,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자 친구가 그러니까 좀 기분 상할 것 같아.
너는 남자랑 연락해 본 적 있어요?
나? 아니?
진짜. <laughs> 그러지 않았어요.
아, 음식 하나 남았어.
음식 하나 남았을 때,
음식 하나 남았을 때? 음,
어떡할 거야, 너?
아, 그건 제가 약간 눈치 보여서 친구들한테 말할 거예요.
야, 착하네. 나 그냥 모른 척하고 먹을 건데.
그래요? 왜요?
그러니까 나는 두 명이서 먹을 때 더 자연스럽게 내가 먼저 먹을 것 같고 여러 명이서 먹을 때 더 눈치 보여가지고 먼저 물어봐.
어, 저는 그냥 두세 개 남았을 때 그냥 저 두 개 가져가고 한 개는 더 먹어? 그냥 이렇게 착한 척 하면서 두 개 가져가고 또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 너 먹어?
음, 착한 척. <laughs>
이렇게 할 것 같아요.
아,
어, 만약에 내가 그게 엄청 먹고 싶은 음식이잖아?
네.
그러면은 걔랑 막 자연스럽게 얘기하다가 그냥 슬쩍 먹을 거야.
아, 그것도 친구가 잘 모를 것 같아요.
그치, 모르게 해야지.
네.
아, 저는 약간 좀 더 친절하고 예쁘게 너 이거 먹을 거야? 아, 안 먹을 거야? 그래, 내가 먹을게.
너무.
<laughs> 아, 이거 젓가락 안 할게, 젓가락 안 할게.